일루수가
일루수는 뭐야? 삼루수는 몰라. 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어. 오, 뭐야?
자, 그럼 우리 공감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달아주세요, 댓글을.
자, 그러면 클래식 틀어주세요.
이거를 공감해야 돼요?
우와!
우와!
이게 뭐야?
나, 나 이런 선곡 진짜 좋아.
와, 이 노래.
화장실 가면은.
아, 아이, 성호씨, 성호씨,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성우 씨,
아, 죄송해요.
성호씨, 뭐 하시는 건데요?
아, 죄송해요.
씨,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올라오는 건가?
나 밥 못 먹는데 뭐 먹을까?
나 밥 못 먹는데 뭐 먹을까? 아, 그럴 수 있어요.
뭐 먹을지 난 너무 고민될 것 같아.
밥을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고민을 하는 것 자체가 인류의 어떤 근, 근원적인 어떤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아, 이게
밥이 뭐야?
브라운.
너, 나, 연결.
아니 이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질문을 해주세요.
휴게소 화장실 같아요.
뭐
휴게소 화장실, 휴게소 화장실.
진짜 그럴 수 있다.
진짜 진짜 나 이런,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진짜 감수성이 풍부하구나.
나는 내 집 아니면 화장실 못 가. 그래서, 그래서 나는 지금 일본이잖아.
나는 화장실까지밖에 생각 못해.
어, 너, 너 어떻게 하게 그러면?
그래서 나는 비행기 타고 온 순간부터 화장실 안 갔어.
삼 일 우리 콘서트
급하면은 빨리 비행기 티켓 하나 끊어야 돼 그러면?
자, 다음 질문 갈게요.
<laughs>
다이어트 중인데 배고파.
다이어트 중인데 배고파.
이건 진짜 공감 간다.
어떻게?
다이어트 중인데 배고파.
저럴 때는 사실 눈에 뵈는 게 없어요. 다이어트 중인데 배고플 때는 뭐라도 뭐라도 먹고 싶거든요.
맞지?
그게 이불이 됐든 종이가 됐든 씹을 수 있는 건 다 씹고 싶어진단 말이지.
짝사랑 하고 싶은데 짝사랑 상대가 없어요.
짝사랑.
이거는 답이 답이 정해져 있어.
공감하지 맙시다 이거는.
보이넥스트도어가 있잖아요.
보이넥스트도어. 짝사랑이 아니잖아 근데. 서로 좋아하는데?
넘어갈게요.
오케이.
하 수학 사십 점 맞았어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사십 점이면 진짜 잘 본 거예요.
사십 점이면은
제가 수학 진짜 열심히 했을 때 이십팔 점이었거든요. 아, 물론.
그럴 수 있어.
아, 네.
나는 영 점이었어.
갑자기 노래가. 네? 질문.
나도 리우만큼 키 크고 싶어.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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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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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aller than you. 근데 약간 그거 같은데, 누난 내 여자니까 같았는데.
진짜 알죠? 약간
<laughs> 누난 내 여자니까 이거 같은데.
맞잖아요?
여러분, 그럼 마지막으로 이행시 몇 개 하고 갈게요. 딱 지금 캡타 얘기하거든요. 캡타? 캡처 타임? 캡타로 이행시 하면서 지-, 동시에 진행할게요. 자, 운 띄워주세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캡! 자, 캡처 타임 갑니다. 여러분! 타임 어택이요. 자, 갑니다. 종료 갑니다.
<laughs>